이런 거를 문제를 삼아가지고 얘기를 공론화를 시킨 남자 선배 사원이 있었는데, 역으로 그 남자 선배 사원이 여자를 성추행했다 라는 소문이 돌았었어요. 정말 충격이었던 거는 왕게임을 해서 누구랑 누구랑 뭐 스킨십을 해, 입맞춤까지 해 라고 해서 그때 저랑 같이 들어온 신입사원이 입맞춤을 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혹시 그럼 여초 회사에서 남자로서 장점은 없나요?
장점 있어요. 일단 여자가 많아짐으로 인해서 복지가 좋아져요. 여자분들은 자기 일이 끝나면 끝남과 동시에 컴퓨터를 끄고 퇴근합니다. 그런 여자분들이 많으면 그 회사의 분위기 전체가 정시 퇴근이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되고, 저는 그냥 조용히 거기에 편승해서 자연스럽게 퇴근 시간이 되면 컴퓨터를 끄고 같이 퇴근을 하면 되죠.
근데 제가 지금 들은 내용에 의하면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그룹 안에서 외줄타기 잘 하면서 말은 조금 아끼되 그냥 어느 정도 동조해주는 듯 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복지 이런 것들을 내가 챙길 수도 있고, 이런 부분만 생각해서는 저는 좋은 점도 꽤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 혹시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 다 필요 없어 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여초 회사다 보니까 남성 직원으로서 성희롱을 받는 거에 대해서 남자 직원이 충분히 불쾌할 수 있어요. 저도 그런 거를 받았을 때 불쾌했고, 하지만 사회적 통념상 그런 거를 불쾌하는 남자가 이상한 사람이 돼버려요. 뭐 예를 들면 여자분이 뭔가 일을 부탁을 했어요. 일을 부탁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따져가면서 이거는 제 일이 아니고 이제 여자분의 일이다 라는 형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여자분이 아, 누구누구 씨 고추 빼야겠네. 남자가 그런 것도 또 그런 것 때문에 쪼잔하게 뭐 이런 식의 얘기도 들었던 적이 있고, 오며 가며 지나가다가 엉덩이를 친다든지, 아우 잘했어요 하면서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뭐 서슴지 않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걸 듣고 정상적으로 회사를 다니기는 좀 힘들죠. 이런 걸 어디에 얘기를 하고 신고를 했을 때 이게 뭐 적극적으로 대응이 된다거나 그런 분위기도 아니고, 사실 이게 성별이 바뀌었을 때는 뉴스에까지 나올 법한 굉장히 큰 일이지만,
그럼 그거를 당해보신 적 혹시 있으세요?
네, 당해본 적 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기분이 안 좋았죠. 안 좋았는데
그러면은 그 분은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면 아유 저 쪼잔한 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니 근데 그거를 의식하지 않고 그런 터치를 한다는 건 사실상 너무나도 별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저희가 생각해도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문제를 삼거나 그렇게 되면 안 좋은 소문이 들리기 시작하죠. 아, 쟤 일머리가 없어. 사회관계도 별로야. 이런 소문까지 돌고 소문이 굉장히 빨라요.
그러니까 소문이 소문이 되어서 더 커지고 커져서 그 사람의 어떤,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거죠.
그럼 대응할 방법이 없겠네요.
제가 겪은 일은 아니고 이런 거를 문제를 삼아가지고 얘기를 공론화를 시킨 남자 선배 사원이 있었는데, 역으로 그 남자 선배 사원이 여자를 성추행했다 라는 소문이 돌았었어요.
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서 오는 스트레스가 많죠. 그래서 결론은 회사는 일을 하러 가는 곳으로 가서 일만 하고 사람과 최대한 거리를 두고 인간관계를 쌓지 말고 회사를 다녀야 한다. 오히려 그래서 남자 사원들끼리 결속력이 강해지는 것도 장점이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여초회사를 가게 돼야만 하는 사람들에게 진짜 딱 한 가지 충고나 조언을 해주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말을 아끼셔야 돼요. 말을 아끼고 말을 많이 하면 안 돼요. 설령 자기가 말이 많은 성격이라고 해도 여초 회사에 들어가게 된다면 과묵한 성격으로 성격을 바꾸시길 추천드립니다.